티맵, 타다 같은 경쟁업체가 나오는 게 저는 기사들한테도 좋고 뭐 소비자들한테도 저는 좋다고 봐요. 저는 카카오가 생겨가지고 뭐 한 달에 수입이 한 100만 원 이상 늘어났어요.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나는.
여러분들이 강남역에서 가게를 하고 있어요. 근데 누가 와서 노점상이 장사를 하게 되면 여러분 어떤 기분이 드세요? 지금 택시 기사들이 느끼는 그 기분이 그와 똑같습니다. 택시 손님이 한정돼 있어요. 출근 시간, 퇴근 시간, 심야 귀가 시간. 그때 손님이 가장 많거든요. 근데 우리가 무허가 택시로 생각하는 타다가 돌아다니면 그게 만일에 1,500대인데 말이죠. 주로 중심가만 다니잖아요. 손님이 많은데. 근데 그게 정식적으로 허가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1,500대 머무는 게 아니고 15,000대, 3만 대, 5만 대 되면 모든 택시 손님을 갈라먹는 게 시장이 완전히 붕괴가 되는 거예요. 카카오도 처음에 카풀 한다고 해가지고 카풀 시간을 뭐 하루 종일 뭐 12시 출근하는 사람도 있고 저녁에 출근하는 사람도 있고 해가지고 그 카카오 카풀을 한다고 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택시 기사들이 카카오 콜을 안 받겠다 그래가지고 그때 일부가 많은 분이 티맵 콜로 넘어갔죠. 제가 손님들 타면 특히 여성분들 티맵 콜 부르거든요. 그럼 제가 물어봐요. 아니 왜 티맵 콜을 쓰시나요? 이러면 아니 카카오콜을 부르면 기사들이 그때 화를 내고 이래서 그때 티맵 콜로 바꾼 이후에 뭐 계속 티맵 콜을 쓰고 있어요. 근데 티맵 콜 쓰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뭐 잘 오던데요. 그래서 그렇게 카카오 카풀로 난리가 난 사태가 크게 벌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카풀 시간이 2시간 정해졌잖아요. 아침 7시부터 9시, 저녁 뭐 9시부터 11시 이렇게 정해진 퇴근 시간 정해져. 그래가지고 이제 카풀이 완전히 죽어버렸죠. 2시간만 해가지고 뭐 돈이 안 되니까. 그렇게 한 이후에 또 타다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타다 뭐 괜찮아요. 타다 서비스 두 가지가 있잖아요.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건 타다 베이직이에요. 타다 베이직은 자기가 무면허로 직접 택시 사업을 하는 게 타다 베이직이에요. 타다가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것은 타다 프리미엄이죠. 이 카카오 택시와 같은 콜 중개업이죠. 저는 카카오 택시가 거의 뭐 독주하고 있잖아요. 근데 티맵, 타다 같은 경쟁업체가 나오는 게 저는 기사들한테도 좋고 뭐 소비자들한테 저는 좋다고 봐요. 그렇지만 지금 타다가 하고 있는 타다 베이직 말고 콜 중개를 위주로 하는 타다 프리미엄 서비스로 옮겨가라고 하는 거예요. 타다 베이직은 국가에서도 지금 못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카카오와 타다 문제를 정리했으면 좋겠고요. 저는 카카오가 생겨가지고 뭐 한 달에 수입이 한 100만 원 이상 늘어났어요. 카카오가 없으면 제가 경기도를 어떻게 자신 있게 가겠어요? 아침에. 저는 아침에 매일 거의 일주일에 한 5일 정도는 분당으로 가거든요. 그 분당에 가면 또 반드시 야탑이나 뭐 정자동이나 백현동에서 콜이 떨어져요. 서울로 오는 콜을. 만일에 카카오가 없다 그러면 제 경기도를 못 가겠죠. 왜? 빈차로 올 테니까. 그렇지만 지금은 아침에 분당 판교로 가더라도 60% 내지 70%는 반드시 서울콘을 잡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카카오가 이런 정말로 4차 산업의 혁명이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지금 우버도 한국에 들어왔어요. 지금 카카오 티맵 우버 들어와 있지만은 우버가 전혀 힘을 쓰고 있지 못해요. 왜? 카카오가 전체 시장의 90%를 잡고 있어요. 카카오 서비스 좋거든요. 계속 진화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케팅도 잘해요. 12월 16일부터 22일까지 일주일 동안 카카오 콜을 20건 하면 5만원 준다는 프로모션을 걸어가지고 제가 20건 했어요. 5만원 준다 그러더라고요. 이 카카오는 이렇게 timely, 시적절한 마케팅을 잘해요. 빨리 가는 거예요. 카카오가 이 표준을 잘 정한 거예요. 카카오가 이 시장을 키운 거고, 이 시장을 보고 티맵이나 타다, 또 차차, 파파 이런 다양한 경쟁업체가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카카오를 상당히 박수를 치고 싶어요. 그렇지만 카카오가 계속 독주하다 보면 독점은 항상 소비자한테 피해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업체도 티맵, 타다, 타다는 지금 말한 유사 택시 사업 말고 콜 중개업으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우리 소비자들, 택시기사, 이 모빌리티 업계 전체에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 제가 이런 카카오 택시로 500만 원 버는 비법을 계속 공개할 테니까 주변에 꼭 이렇게 택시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에게 공유하기 위해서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제가 자료를 올릴 때마다 실시간으로 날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 택시로 우리 인생 2막을 한번 열어봅시다. 택시 큐!